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사업 예정지로 거론하는 지역들에 대해서 가격 동향 점검하겠다, 강화하겠다라는 거고, 실거래가 신고한 거 내역 점검해서 거래가격 또는 거래량이 예전보다 10에서 20% 상승하는 경우에는 대상 지역에서 제외하겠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아울러 공공재개발 등 기발표한 정책에 참여를 희망하는 지역도 가격 상승이 관찰되는 경우 사업 선정 대상에서 제외하겠다. 자, 그럼 투자자는요? 투자자는 자, 한번 봐볼게요. 투기 수요 차단을 위해서 우선 공급권 미부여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가장 중요한 게 지분 쪼개기예요. 지분 쪼개기. 대책 발표일 이후, 전부 다 대책 발표일 이후예요. 우선 공급권, 지분 쪼개기 한 거, 건축허가 받은 것들, 이런 것들 잘못 사면 우선 공급권 뭐예요? 미부여하겠다. 미부여. 전부 다 미부여하겠다. 언제? 대책 발표일 이후에. 집을 사면. 투자자 입장에서도 지금처럼 이렇게 유동성이 풀려있고 최저금리에 실물 자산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에 어딘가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투자했던 지역 일대들이 대부분 어디였어요? 강북이었죠. 그러니까 재개발 지역 일대는 비싸서 못 들어갔고, 지금 프리미엄 값만 거의 5억 정도 하죠. 4억 5억이에요. 못 들어갑니다. 소액 갖고. 그러면 이분들이 다 어디로 간 거예요? 예정지로 들어간 거예요. 될 만한 곳을 찾아서. 노후도가 있는 곳들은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결국엔. 사업이 진행되면 뭐합니까? 결국엔 우선 공급권 박탈되고, 그리고 지분 쪼개기 한 거 내가 만약에 잘못 샀다? 미부여하고, 그리고 단독주택 나대지에 되어 있는 거 건축허가 된 거 내가 샀다? 근데 건축허가가 언제 난지 어떻게 알아요? 소비자가. 대부분 건축업자가 알지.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잘 보고 판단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자칫 잘못해서 우선 공급권 박탈되면 시간은 시간대로 버리고 돈은 돈대로 버리는 겁니다. 그럼 투자자는 어디로 유입될 수밖에 없냐? 결국엔 역발상 동남권이다. 동남권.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 이거 재건축, 동남권은 다 재건축 얘기다. 재건축 안 한다. 이거 숫자는 아무 의미 없어요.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다른 지역 일대보다 현저히 적잖아요. 이 역세권 주변에서 빌딩 소유하고 있는 분들 대다수 이 면적 지분 많이 갖고 있는 분들, 소유자분들 진행하겠습니까? 안 하지. 그러면 결국엔 풍선 효과로 지금 제일 많이 공공주택 복합사업으로 진행할 만한 곳들이 동부권, 도심권, 서부권, 서남권 일대인데 그럼 어디로 몰리겠습니까? 대부분 제일 안전하고 확실한 지역인 동남권 일대로 모일 수밖에 없다. 동남권 투자자들은 더 확실한 곳, 안전한 곳을 찾아서 갈 겁니다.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집값이 어디서부터 시작했는지. 저 수도권에서부터 집값 상승이 시작됐습니까? 아니에요. 서울에서부터 시작했고, 서울에서 어디? 강남에서부터 시작했다. 강남에서 시작된 게 결국엔 이 집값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고 조정이 되려면 강남에서 끝나야 된다. 결국엔 제일 안전한 지역, 제일 늦게 집값이 떨어질 만한 지역 일대는 강남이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소액 투자자분들은 강남 일대로 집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